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귀에서 이뤄지는 아주 절묘하고 재밌는 그런 수상전 문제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귀에 있는 흑돌 6점과 그리고 변 쪽에 있는 백돌 4점 간에 지금 어우러져서 같이 춤을 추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활로를 한번 세어보면은 흑돌은 활로가 지금 4개밖에 되질 않고요. 그리고 백은 활로가 5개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론적으로는 지금 흑이 백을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때 흑이 멋지게 칼춤을 추면서 백돌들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요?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상황에서 수상전의 가장 기본이 되는 곳은 바로 뒤로 메꿔가는 거죠. 여기를 두던 이쪽을 두던 아무 곳이나 두면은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때 백도 이렇게 수를 메꿔가면은 흑이 또 뒤로 메꿉니다. 이때 백도 이렇게 뒤로 메꾸는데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수상전의 기본 원칙을 따랐을 때는 당연히 흑이 지금 한 수가 느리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뭔가 중간에 뒤로 메꾸는 대신에 좀 뭔가 먹여쳐가지고 좀 수단을 부려볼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백이 그냥 이 한 점을 가뿐하게 따내고 나면, 자, 여기에서도 일단 어딘가를 들어가는 수상전은 잘 나오지가 않아요. 이쪽을 먹여쳐도 백이 한 번만 따내고 나서 흑이 단수를 칠 때 이 한 점만 가볍게 버려준다면 여전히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요 먹여치는 7번으로 그냥 늘어갈 수밖에 없는데 역시 한 수가 부족한 모습이죠. 자, 그래서 지금 흑의 입장에서는 뭔가 다시 한번 조금 더 앞으로 돌아가서 중간 책략이 좀 필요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지금 그렇다고 이렇게 안쪽을 두기에는 백이 이렇게 가만히 이어주면, 자, 지금도 수부족인 것이 눈에 딱 들어오죠. 한 수가 이렇게 해도 부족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흑이 뭔가 좀 수를 그냥 늘려나가려는 작전을 이렇게 펼친다면 백은 그냥 가만히 뒤로 이어서 여전히 한 수가 부족한 그런 모습이죠. 자, 뭔가 좀 여기에서 실마리를 찾아서 아이디어를 얻어야 되는데 어떤 좋은 수가 없을까요? 자, 좋은 수가 있죠. 바로 백이 이쪽을 젖혔을 때 흑이 3번으로 여기를 한번 먹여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백은 일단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은 당연히 이적행위가 됩니다. 흑이 따내고 나서 백이 이 돌을 잡으려면은 이렇게 먹여쳐야 되는데 이때만 흑이 좀 조심하면 돼요. 이렇게 흑이 만약에 따내간다면은 이것은 흑이 갑자기 패를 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죠. 자, 이 지금 수상전에서는 독사가를 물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이때는 흑이 굳이 이 한 점을 안 따내고 이렇게 뒤로 메꿔가더라도 백이 따낸다 하더라도 혹은 손을 빼더라도 지금 유가무가로 백이 이미 잡혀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백이 이쪽을 4번을 밀고 들어가는 것 자체가 넌센스입니다. 자, 여기에서 백은 당연히 이쪽을 따내는 것을 구상해야 되는데요. 요때가 키포인트가 됩니다. 흑이 그냥 메꾸는 것은 전혀 득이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것을 보셨다면은 그래도 훌륭한 기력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촉촉수를 보고 있어서 둔 건데, 근데 중요한 거는 백이 이것을 잊지 않고 여기를 먹여쳐주면 여기를 따내서 패가 되는데, 이것은 이제 백이 손을 빼도 한 수 늘어진 패가 됩니다. 백한테 유리한 패가 되는 거죠. 많이 아쉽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 마지막 수로는 정말 절묘하게 이 자리를 이렇게 한 발짝 늦춰받는 수가 있어요. 요 먹여쳐 놓은 수가 어마어마한 역할을 하고 있죠. 흑이 기존에 이쪽을 먹여치지 않았을 때는 백이 여기를 이으면서 수상전을 들어가기 때문에 흑이 한 수 느린 그런 모습인데요. 흑이 여기에서 이쪽을 한 번을 먹여쳐 준다면, 자, 이제는 백이 여기를 들어가려는 찰나에 흑이 여기를 탁 메꿔버리면 유가무가로 오히려 백돌이 잡혀버리게 됩니다. 자, 정말 기가 막히죠. 자, 그래서 백도 한번 다시 한번 비틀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길 따냈을 때 흑이 지금 이 자리를 갔죠. 그래서 백도 최선의 버팀은 바로 여기를 붙여가는 것이 급소가 됩니다. 일단 뒤로 메꾸는 거는 없어요. 백이 따낼 때 오히려 흑돌이 잡혀버리거든요. 자, 그래서 흑에게는 뭐죠? 요 지금 독사가를 제압을 하게 지금 압박을 하는 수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이 정말 재밌는데요. 이 돌을 잡는 자가 집니다. 이렇게 해서 백이 잡혀서 지게 되고요. 그래서 백이 여기를 둬가지고 오히려 이 돌을 잡게 만들면 이렇게 해서 백이 패라도 건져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도 꽤 큰 성과를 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앞으로 가고 보니까 여기를 먹여치는 것이 급소였죠. 그 얘기인즉슨 백은 애초에 젖혀가는 이 기본을 따랐던 것이 이게 그 수상전의 기본 형태로 따라가면 바깥쪽 바깥쪽으로 가는 게 맞지만 지금은 백이 이쪽에 바깥쪽이 없잖아요. 귀의 특수성상. 그래서 이쪽을 안쪽을 놓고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백의 활로가 좀 방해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요수로는 급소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바뀌는 거죠.
어떤가요? 이 과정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여기를 뒀을 때 흑이 메꾸면 그대로 쭉쭉 밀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귀의 특수성이 걸리기 때문에 흑이 여기를 둘 수가 없고 반대쪽으로도 둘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는 7번으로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멋지게 백이 흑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거북이처럼 느릿느릿한 수가 좋은 수가 되는데요. 그럼 흑이 3번으로 이곳을 막아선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도 당황할 것 없이 그대로 치중을 가고 흑이 메꿀 때 요때 이렇게 먹여쳐서 뭐 아무데나 먹여쳐도 됩니다. 흑이 따내는 걸 기다렸다가 또다시 먹여치면은 한 수 빠른 수상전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급소가 여러 개가 왔다 갔다 지금 충돌을 하는데 이 칼춤들 사이에서 급소가 계속 서로 왔다 갔다 피해가는 모습이 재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좀 답이 나왔죠. 급소가 어디죠? 바로 이 자리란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백이 여길 두면은 자, 이걸 살리면 될까요? 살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먹여치기 때문에 흑이 지금 수가 느리죠. 그러니까 어떻게 둬야 되나요? 3번으로 이 한 점을 제압을 하게끔 여기를 둡니다. 기가 막힙니다. 백이 따내면 그때 어딘가를 이렇게 메꾸면 유가무가로 완벽하게 흑이 백을 제압을 할 수가 있죠. 자, 백이 만약에 여길 먹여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요것도 지금 변화가 재밌는데요. 이때 당시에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자, 방금 전에 환원입니다. 이 모양이. 여길 따내는 것은 흑이 이렇게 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백도 여기를 지금 붙이면 어떻게 되죠? 단패가 지금 오히려 나버리죠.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먹여칠 때 패를 내주지 않기 위해 여기를 두면 이쪽을 붙여서 패가 나니까 백이 이 한 점을 잡도록 여기를 둬줍니다. 그러면 이제는 백이 이걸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메꾸면 다시 유가무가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앞으로 돌아가고 나니까 그럼 결론이 뭔가요? 이 자리가 급소가 맞긴 맞는데 백이 이때 여기를 다시 배를 붙여가는 수가 기똥찹니다. 여기를 당하니까 갑자기 흑이 숨이 턱 막히는 그런 느낌마저 듭니다. 왜냐면 일단 이 한 점을 제압을 하는 거는 지금 늘어진 패로 지금 백이 대성공을 거뒀죠. 한 수 늘어진 패가 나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 뭐 그렇다고 이어갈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그대로 흑돌이 잡혀버리죠. 이렇게. 자, 그래서 흑은 마지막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뒤로 수를 메꿔가는 건데 백이 이제 여기를 먹여쳐 준다면은 그래도 그나마 단패를 흑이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백이 단수를 여기를 먹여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단수를 쳐갔을 때가 이제 흑이 고민이죠. 여기를 잇자니 그대로 흑돌이 잡혀가고요.
뒤로 메꾸자니 백이 따내면 흑이 그대로 잡힙니다. 자, 그래서 흑이 어쩔 수 없이 선택을 여길 막아서 눈물을 머금고 한 수 늘어진 패를 허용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자, 이러고 나면은 이제 정말로 최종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어딜가 급소인가요? 수상전인데 수를 메꾸면 안 돼요. 수를 메꿔도 안 되고 수를 늘려도 안 됩니다. 바로 이 귀의 특수성을 활용해가지고 집의 형태를 만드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계속 이 2의 1 자리를 붙여가지고 지금 패를 이끌었기 때문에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여길 두고 백은 이제 뭐 이런 건 말이 안 되죠. 바로 두 집이 나기 때문에 여길 젖힐 수밖에 없는데 요것을 해놓고 여기를 먹여쳐서 양쪽 급소를 모두 다 쟁취를 해야만 백돌들을 깨끗하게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뭐 밖으로 진출하는 것은 안 됩니다. 끊어도 안 되고 뭐 뒤로 막더라도 수가 느는 것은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뭐 이쪽을 나가는 것도 전혀 도움이 안 되죠. 자, 그래서 백은 이제 따내는 한 수밖에 없는데 흑이 어딘가를 메꾸면 백이 한 집 날려고 하면 이렇게 없애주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렇게 있더라도 이렇게 메꾸면 그만이고요. 유가무가죠. 그리고 백이 유가무가를 한번 좀 피해보기 위해서 이런 곳을 들어가는 것은 더 안 됩니다. 흑이 따냈을 때 백이 따내더라도 흑이 메꿔도 되고 지금은 오히려 한 수를 더 손을 빼도 이런 걸 이제 뭐 빅이 아닌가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빅이 전혀 아니죠. 계속 다른 데를 가고 결론적으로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계속 흑이 사실 받아줄 이유도 없지만 계속해서 백이 이렇게 연속을 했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limit이 있죠. 네, 한도가 초과가 됩니다. 그래서 백이 이런 행위는 계속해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요 형태는 여기쯤에서 네, 요 5번까지 메꿨을 때 백돌이 지금 유가무가로 자연사가 돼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 봐서 굉장히 단순해 보이는 그런 문제인데요. 자, 이게 그러니까 지금 흑이 어딘가를 뒀을 때 백의 입장에서 이게 정말 재밌는 게 이 상황에서는 패를 안 내주는 게 정답이에요. 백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배를 붙이면 뭐 이게 흑이 이렇게 메꿨다고 해보죠. 뒤로 두는 거니까요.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여길 두면은 오히려 흑돌이 깨끗하게 잡히기 때문에 흑이 젖혀가지고 이렇게 한 수 늘어진 패를 내는 것이 오히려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말이죠. 그리고 여길 두면은 뒤로 메꾸면 오히려 백돌이 잡혀요. 이거는 이렇게 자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흑이 그냥 뒤로 메꾸면 요때는 요 자리가 급소가 돼가지고 백이 흑을 잡는 수단이 생기는 거죠. 네. 그리고 흑이 이렇게 젖혔을 때는 요길도 가지고 이제는 한 수 늘어진 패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백이.
백의 입장에서 최선의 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결론적으로 여기도 두고 요 먹여치는 수까지 둬가지고 일절의 패의 여지가 없는 그런 수상전을 만들어내면은 이 칼춤에서 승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수상전 싸움이었습니다. 자, 좁은 곳에서 이루어지는 굉장히 절묘하고 재미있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그리고 즐겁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